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총명의 백운기도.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비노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석 승리 폴 기쁨 사라 아브라함 생명 드림 감사 순전 요셉 청결 이삭 성실 은혜 야베스 리브가 전도 다윗 밧세바 구원 찬양 보아스 룻 이엠 채플 동방의 빛 코아님 거룩 세클라 은혜 치유 기쁨 겸손 믿음 지혜 회개 순종 소망 복장 희생 복종 희생 생명 사랑 노아 에녹 라헬 레아 셈 언약에게 이삭 지혜의 영 라헬 지식 진실 진실맘 마르다 강요셉 강순종 강진리 사랑 신실 방패 공의 행복 요새 진실 축복 지혜 양선 성실 웃음 보배 다니엘 리브가 복음 기도 슬기 노래 하나 아론 요한 아가 진실 바나바 마리아 나사로 박사랑 문전도 사랑 소망 믿음 찬양 갈렙 박에스더 전도 섬김 나눔 선교 향기 로움 도의 진리 인내 화평 지혜 순종 평안 바다 절제 힘찬 미소 생물 온유 충성 열심 자유자 세영 밀알 보석 회복 희락 오늘 용서 순종 동역 섬김 <clears throat> 나오미 <clears throat> 소망 배려 충만 동산 정직 인내 나무 포도 기도 나눔 설레임 평강 능력 순수 신실 신사명 현사명 주찬양 시몬 심루디아 화평 믿음 소망 인사 가정 자녀 신충성 회복 베베 강건 은총 찬미 친절 이기도 겸손 룻 베냐민 리브가 백부장 구원 정가정 신실 가비 자비 양선 정성 감사 구원 위로 감나무 건강 순종 평안 자비 박소금 이지혜 치유 밀알 구원 분별 김소망 근면 순화 풍성 도움 베냐민 에스더 샬롬 청결 부르심 등불 총명 에녹 아비가일 마태 옥토 주열심 루디아 건강 주님 인도 영상, 영생 언약 형통 헤세드 반, 찬송 바나바 옥함 만나 로이 은총 으뜸 누가 삼손 찬송 감사 생명길 주님손 천국문 주성김 등불 한나 천국잔치 영광소금 느헤미야 기쁨 요새 큰자 증인 활기 인사 웃음 생명 백배 함께 찬송 미래 깃발 인도 정독 진주 잠 감사 기록 배려 제, 계속 청결 열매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이삭 이평화 섬김 오직 예수 감사 축복 구원 영생 에스라 느헤미야 노아 이구원 욥 하나 엘리후 여미, 여미마 구시아 제렌 합북 아셉 백향목 종려나무 포도송이 백합화 나디양 감람유 포도원 신혼유 천국백성 한국영각 여월라파 복음 히스기야 힐기야 희락 주심 화평한 자, 화평한 자, 어린 양, 순종양, 지혜양, 에스더, 헤스론, 아셀, 요게벳, 차이나, 룻, 두보라, 이 바락, 여호수아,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굴라, 브리스길라, 아굴라, 마리아, 요셉정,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강, 야엘, 스불론, 기드온, 삼손, 한나, 엘가나, 사무엘, 샬롬, 라파, 니시, 베냐민, 겸손, 희락, 나오미, 보아스, 룻, 주사상, 주기쁨, 주희망, 순종, 다윗, 하나, 요나단, 아비가일, 술람미, 모르드개, 오에스더, 지혜, 영광, 승리, 경외, 바울, 바나바, 삭개오, 마르다, 허보석, 형통, 사랑의 아하바, 하늘, 지성조, 진리, 이생명, 전도자, 예배자, 경배와 찬양, 한순종, 한구원, 한사랑, 한믿음, 하늘소망, 평강, 살롬, 도르가, 다비다, 수산나, 솔로몬, 요시야, 헵시야, 헵시바, 여호사밧, 여호아다, 스가랴 뿜은 스가랴 뿔라, 히스기야, 언약, 언약고, 언약묘, 문지기, 문지기모, 문지기모, 사랑, 유다, 헤븐, 피스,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안나, 이스라엘, 라브가, 라헬, 요셉, 에녹, 노아, 셈, 두보라, 미할, 마할랄렐, 모세, 미리암, 주영광, 주영광, 주찬미, 마하나임, 브니엘, 미스바, 레이, 마리아, 세부대, 큰 섬김, 큰 믿음, 주노핀, 피터, 레마론, 샨체스, 라시, 라사이아, 파리, 알리, 알리 올란다, 스타온, 스타, 스티븐, 베올레나, 무레미, 유익, 요, 오직 구원, 오직 복음, 주성길, 주방송, 주성길, 소망송, 구름수레, 누가 결실. 추수꾼, 디모데, 진리, 성전, 물기쁨, 아볼로, 새언약, 다니엘, 온유자, 순종, 정, 정직, 인도자, 니고데모, 어, 정직, 진주, 라합, 참목자, 동산주기, 성전지기, 면류관, 회복, 큰믿음, 충만, 새노래, 무릎기도, 경외심, 큰영광, 은혜, 찬양, 주보라, 광야소리, 새벽깨움, 늘 평화, 지킴이, 예배자, 성화, 부르심, 거문고, 전도자, 소, 소명, 샤론 향기, 주만남, 인장반지, 주사모, 주인도, 강, 강림, 초장, 새벽별, 호신경, 학정, 깊은 샘, 물가, 나무, 시원, 성문, 참진리, 만나, 자세곳, 전도, 선교, 성실, 리더, 회복, 샘물, 생수, 찬양, 디딤돌, 라자르, 안식, 라이트, 바울, 보아스, 우리아, 유향, 몰약, 무심, 무심파, 온전, 보배, 단비, 생명샘, 에스라, 정결, 존귀, 전심, 진리, 어린 양, 열매, 총명, 관용, 양순, 안나, 형제, 한나, 새벽별, 화장, 만나, 유리바다, 권능, 생기, 산성, 칭찬, 영광, 존귀, 이른비, 늦은비, 안식, 성인, 사명, 원근, 재능, 달란트, 은종, 말씀, 나아만, 나산, 이아르, 시반, 탐무고, 이브, 탐무즈, 아브, 엘룰, 터시리, 헤시반, 캐슬레브, 테벳, 쉐답, 셰밧, 아발, 아달, 언약, 마임, 레브, 품격, 성실, 신실, 진실, 인애, 아브라함, 사다, 유다, 에스, 에스더, 지도자, 헵시바, 다니엘, 한나, 나사로, 나사로박, 나답, 나단, 요, 요한, 도대, 갓, 도다, 룻, 다데오, 다브엘, 다비다, 회복, 도, 다, 바로, 바도니아, 요하난, 나봇, 에브라임, 만나, 미리암, 사라, 수산나, 베드로, 라헬, 요셉, 베냐민, 아브라함, 사라, 이삭, 마리아, 엘리사벳, 두기고, 아굴라, 오시네어, 마르다, 두마야, 두디아, 도마, 시므온, 만나, 보아스, 룻, 이삭, 도르가, 리브가, 요한나, 삭개오, 성실, 은총, 니고데모, 요한, 요셉, 에스더 사람, 용서, 지혜, 감사, 찬송, 은혜, 리브가, 야홉, 리오보, 마리아, 찬송, 찬양, 미리암, 모세, 한 반석, 기쁨, 모퉁이돌, <clears throat> 자기 부인, 주님의 신부, 제임스, 아브라함, 마태, 마이클, 여호수아, 존, 요한, 다윗, 모세, 미리암, 용사, 사무엘, 룻, 샤론의 꽃, 나오미, 룻, 레마, 라헬, 기드온, 요게, 요게벳. 주님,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